절 한 번 할 때마다 한 가지씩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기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하지만 상식이 몰상식을 이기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정의로운 사람이 다수가 되게 해주십시오. 불평등보다는 평등, 전쟁보다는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이 다수가 되게 해주십시오. 정치 혐오가 이해로, 맹소가 미소로, 무관심이 따뜻함으로 바뀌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한 번씩 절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코로나십구에 맞서 싸우는 분들과 힘겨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분들이 질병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해주십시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따뜻한 배려와 응원입니다. 코리아가 코로나를 이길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며 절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사랑.